떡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 있고 오뎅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저는 음! 야, 오... 음! 음! 아, 뜨거워.
먹어도 돼.
너무 맛있어. 넷플릭스 볼까 하다가 유튜브에 가시죠.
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
이 저희 포리가 유기견이잖아요.
가지요.
가자 가자. 응, 가자 가자. 약간 캐주얼한 무드예요. 확실히 야외 빛이 진짜 예쁘네요. 저도 제가 일하는 환경 처음 봐요.
뭐 드실래요?
<laughs> 촬영 때 진짜 추웠거든요. 아 근데 피디님이 아이스 드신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진짜 아이스 드셨어요. 다시 생각해보세요.
치워, 뭐하는.
네.
저쪽 방에 바지가 이거.
네. 예니사 뿅뿅. 오늘 메뉴는 제 최애 메뉴예요. <laughs> 떡볶이랑 곱창 먹을 거예요. 요 에레가비 여유가 되면 먹고 아마 배가 불러서 못 먹지 않을까 싶어요. 내가 떡볶이를 할게.
음. 설명서 잘 보고.
음. 물과 내용물을 모두 넣고 오 분간 끓여주세요. 엄마 이거 삼백오십 밀리리터 어떻게 쟀다 했지?
어, 요게 이백.
음.
물, 물 부족해 내가 봤을 때.
안 부족해. 이렇게 오 분간 끓일 거예요.
그리고 저기 뭐지? 저거.
저거. 아, 비닐, 비닐 깔까봐.
기름 튀겨.
도, 도쿄 바나나 비닐. 그렇게 튀어?
쉬워.
저 뚜껑 덮으면 안 돼? 너무 맛있겠다.
내가 좋아하는 떡볶이. 떡볶이.
우와. 짜잔. 우와. 아, 진짜 너무 맛있겠다. 먼저 맛을 볼게요. 저도 이, 여기 떡볶이에 매운맛만 먹어보고 오리지널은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음! 너무 맛있어. 매운맛이 좀 더 맛있긴 한데. 음! 음! 음, 맛있다. 짜잔.
물 있는 거를 그냥 잊어버린 거야.
음.
참기름?
들기름 워낙 맛있으니까. 명란. 이게 선물 들어온 명란인데 너무 맛있어요. 떡볶이에 떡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 있고 오뎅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저는 떡을 더 좋아해요. 아, 티피오가 안 맞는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<laughs> 집이니까 괜찮아요. 자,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다 익었어요.
안 익었어.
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이 고기 기름장에 찍어서. 음!
야, 옷은 그렇게 빨갛게, 아니, 옷은 그렇게 빨갛게 흘려가면서 그 말이 돼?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음. 이미 묻었으니까 새 옷을 입어서 다시 묻히면 그게 더 낭비 아닙니까? 음! 음! 아, 뜨거워.
<laughs> 조심해라, 이건.
음.
겁나 튄다. 아우, 야, 이거 만만 엄청나다, 이거.
예. 예.
먹어도 돼.
너무 맛있어.
다 먹진 마세요.
네. 살찐다고 다들 다 먹지 말고 맛만 보랍니다.
먹는 척만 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어이없음. 음.
먹는 척만 하세요.
음. 근데 곱창이 덜 줄어서 그런지 되게 양이 많은 것 같아. 몇 줄 없었던 것 같은데. 인가?
혼자 먹으니까 많지요.
그래.
누가 먹었어요? 아무도 안 먹었어요.
야, 그래요?
네. 그 많은 곱창을 혼자 먹고 있잖아요.
그 많은 곱창 혼자 먹어서 그런 거예요?
그렇지요?
<laughs>
말 좀 하고 먹으세요.
말 좀 지켜주세요.
<laughs> 얼마나 배고팠게 그냥 곱창만 들이키나요?
음. 첫 끼라서 배가 많이 고팠습니다.
나는 맨날 두 끼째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맨날 첫, 맨날 첫 끼라 그래가지고.
뭐라고? 아, 진짜 첫 끼야! 이게 제가 먹고 안 먹은 척 한 줄 알았는데 진짜 안 먹고 이게 첫 끼인데 억울하다니까요?
맨날 첫 끼래, 맨날. 어떡하면 좋아, 맨날 첫 끼.
제가 가끔 가볍게 먹은 걸 잊어버릴 때가 있어가지고.
맨날 거하게 먹어야 끼고 그냥 간단하게 먹는 건 끼도 아니야.
음. 곱창은 바싹 익혀 먹어야 돼요. 그래야 기름기도 똑 빠지고 더 고소해서 맛있어요. 음, 그래?
솔직히 이런 거 먹이고 싶지 않다.
아?
솔직히 이런 거 먹이고 싶지 않아.
왜 너무 기름져서? 나랑 선생님 곱창 제일 좋아하잖아.
이런. 근데 이게 뭐냐면 혈관에 이게 붙거든 이거.
음.
돼지고기는 그나마 좀 흘러나오는데
가끔 한 번은 몸에 안 좋은 것도 기분 좋게 먹을 때도 있어야지.
어쩌다 한번.
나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어. 나 한 육 개월 만에 먹은 것 같아. 나 진짜? 아마? 또? 아마 또?
육 개월. 일본에서도 니네들 대창 먹었다고 그랬어. 곱창, 곱창.
언제?
곱창 먹었다고.
아니야, 안 먹었어. 음. 일본에서 곱창 먹었다고? 아, 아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 대창 먹었다.
나도 분명 들었는데.
먹었다, 먹었다.
육 개월.
끝.
제가 접시를 받쳐. 야, 접시 받치라고. 밑에다가.
음. 다 쪘어. 음. 지금 기름기가 너무 돌아요. 다른 거보다 줄줄 새는 게 너무 별로? 대창 먹을 때 이게 한 입에 뚝 먹어야 되는데, 근데 맛은 있는 것 같긴 한데, 어. 맛은 있는데 기름기가 너무 많다. 막 씹을수록 맛은 있네. 왜요? 맛은 있어요, 여러분. 똥대창 되게 엄청 느끼하고 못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 똥대창은 적당한 똥대창이라 그런지 맛있네요. 맛있어요. 씹을수록 고소함.
엠디님이 보내주셨던 샘플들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 그냥 바잉하는 거 말고도 따로 select을 한 번 더 더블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왜 이렇게 많아요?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나 정말 알 수 없네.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아? 근데 왜 제 핸드폰의 맨 마지막 창고에는 곱창이 있죠? <laughs> 맘미!
응?
아까 그 깍두기 같이 생긴 거 밥 볶아 먹는 거래.
응, 응. 맞아.
아, 알고 있었어?
응.
어.
참기름이랑 써 있잖아.
음. 볶음밥용 깍두기. 와우. 와, 구성이 알찼었네. 아, 이렇게 두 개는 안 돼, 안 돼. 이렇게 하나, 둘, 이렇게. 아, 세 개는 깔아줘야 제, 아, 최고야, 지금. 이렇게 편안합니다. 뭐 보지? 전 요즘 넷플릭스 볼 때가 있고, 아니면 그 유튜브에 영화 리뷰, 영화, 영화 리뷰 보기? 그 영화 몰아보기? 그런 거를 볼 때가 있거든요. 좀 고민이에요. 뭐 볼지. 아니, 이거, 이거 좀 궁금하다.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천대에서 최첨단 과학으로 만들어진 뭐지? 넷플릭스 볼까 하다가 유튜브에 요즘 제가 그 영화 리뷰 몰아보기? 이런 거 꽂혔거든요? 그래서 뭔가 재밌어 보이는 거 하나 켜봤어요. 제목은 보통 마지막에 나오는데 여긴 앞에 나와 있네요. 투모로우랜드라고.
My name is John Francis Walker.
저는 영화나 드라마 볼 때 막 특별히 가리는 장르는 없는데 일단 해피엔딩을 좋아해요. 막 너무 슬프고 막 너무 막 가슴이 막 찢어지고 막 마지막에 막 주인공 다 죽고 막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슬픈 거 안 좋아하고 무서운 거 안 좋아하고 그냥 좀 행복하고 뭔가 액션 있는 것도 좋아요. 액션 있는 거 좋은데 뭐 그냥 좀 더 재밌고 그런 거 좋아합니다. 마블도 좋아하고 분노의 질주 시리즈도 좋아하고 그리고 아바타. 아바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저 아바타 원도 인생 영화였는데 아바타 투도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. 이거는 저의 귀여운 포리 똥백입니다. <laughs> 포리 똥 치우면 똥, 똥 넣을 곳이에요. 포리 산책 갑니다. 저희 포리는 다리를 수술해가지고 엄청 많이는 못 걷고 가볍게 산책하려고요.
키가 작아서 안 열려. <laughs> 보라, 가자, 가자, 가자. 보라, 가자. 아니, 샴푸를 잘못 써서 애가 털이 다 꼬였어요. <laughs> 아니, 안 씻은 거 아니고요. 최근에 씻었는데 지금 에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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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구.
나인다 운동을 하고 있어요.
음, 강아지가 운동을 하고 있어요. 전 똥 치워야 되거든요, 선생님. 따뜻하네요. 근데 그거 있는 것 같아. 이게 산책시키다가 내가 이렇게 영상 찍은 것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보잖아요? 약간 토 나와요, 가끔. 그 아시죠? 애기들이랑 강아지한테 어, 보라 보라 하면서 하는 거 가끔 제가 제 목소리 들으면 약간 <laughs> 토 나올 때 있어. 아, 천천히 가, 천천히, 천천히. 우리야. 천천히 가, 천천히. 이렇게 하면은 다리에 무리가 가서 들고 가야 돼요. 우리 집 상전. 아, 진짜 무거워. 와, 애기 엄마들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얘 진짜 얘가 십이 킬로그램, 십삼 킬로그램거든요? 와, 진짜 이 편안한 표정 좀 보세요, 지금. 내려다 달라고도 안 하고 지금. 어? 계단 올라온 거 편한 건 알아가지고. 그치, 보라? 가시죠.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 밥 먹은 거 소화 다 된 것 같아요. <laughs> 라면 먹고 싶어요, 갑자기.
너 힘들지? 너 조금 쉬었다가 가. 쳐다보는 걸 보니까 좀 쉬고 싶은 거야. 앉아.
슬슬 힘들면 쳐다봐요. 나 조금 쉬고 싶은 것 같아 하면서 쳐다봐. 그지, 보라? 어, 갈 거야? 어?
나 꿀꿀이야.
토실토실하기 되지. 밥 달라고 꿀꿀꿀? 응? 꿀꿀꿀 꿀꿀꿀 꿀꿀꿀. 귀엽죠? 귀여워. 그지? 에이, 너 귀여운 거 알아? 너 귀여운 거 알아? 응? 귀여운 거 알아? 응? 달라고 꿀꿀꿀. 폴아, 우리 만난 지 한 십이 년 됐지 벌써. 그지? 너 한 열세 살, 열두 살, 열세 살이니까. 개들은 약간 사람만큼의 지능은 없잖아요. 근데 어느 정도 말은 다 알아듣고. 그래서 저는 약간 이 사람으로 치면 한 세 살 빼기, 네 살 빼기 애기 같아요. 귀여워. 그치, 폴아? 폴이는 제가 뭘 보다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어떤 강아지 광고가 떴어요. 유기견 보호 광고 같은 게 떴는데 그 광고를 봤는데 애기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유기견 보호센터 거기에 있는 강아지가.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원래 동물을 많이 키우긴 했었거든요. 경기도 양주까지 대중교통 타고 갈 때 두 시간 반, 올 때 두 시간 반, 다섯 시간 걸려서 얘를 이고 지고 캐리어 같은 거 가지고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만난 아이예요. 스님, 비데하고 갈게요. 수동 비데.
어, 냄새. 아찔해. 가시죠. 아찔해, 아찔해. 야, 뭘 먹은 겨? 나오지도 않아. 씨 나오지도 않는데 괜히 한번. 아기 때는 이것도 못 건넜어요. 여기 처음에 산책 왔을 때 여기도 못 건너가지고 점프도 못해서 안아달라고. 어, 옛날에 진짜 그랬었는데 처음 산책 왔을 때. 아, 귀여워. 아, 알았어. 좀 쉬었다 가자. 쉬었다 가자. 아니, 저는 이 그냥 난 이 친구가 너무 같이 살고 싶고 실제로 보니까 그런 거예요. 유기견 센터에서 우리 폴이 데리고 왔다고 하면은 좋은 일 하시네요 라든가 뭐 착하시네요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, 강아지를 구매하는 것보다 입양하는 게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전 사실 어릴 때라 막 나는 유기견을 입양할 거야 이런 마음에 <laughs> 입양한 건 아니었거든요. 저희 몽쉘이도 그렇고 둘 다 유기묘? 유기견이긴 하지만 이 친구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예방접종도 안 돼 있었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피부병이 있었어요. 그래서 동물병원 데리고 갔는데 용돈이 막 그냥 슝슝슝슝 나가는 거예요. 뭐 검사하고 이러는데 그 일 차, 이 차, 삼 차 주사를 맞춰야 되는데 주사가 너무 비싼 거예요. 제 용돈으로 맞추기에는. 근데 이제 엄마 아빠는 지원을 안 해준다 하고 니 알아서 하라니까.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어떻게 했었냐면 그 동물 약국이라는 게 있어요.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제 기억으로 제가 이대인가 어디서 샀던 것 같은데 인터넷 쳐보니까 자가로 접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저 주사공포증 있거든요, 심지어. 근데 지금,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예방접종을 직접 제가 놔줬거든요. 귀하게 키운 새끼입니다. 그치, 보리야? 전문 지식은 다시 찾아봐주세요. 목덜미 <laughs> 잡아서 쿡 놔줬는데 우리 폴이는 순둥순둥해갖고 착하게 잘 맞았어요. 지금도 병원 가면은 엄청 순하다 그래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. 난 진짜 내가 주사기 막 주사기 공포증이 있어서 주사기 보면 개거품 물고 기절했는데 얘 주사를 내가 맞춰줬네. 아, 제가 바늘 공포증 심하게 있거든요. 전 지금 링거 맞을 때도 링거 못 보고 맞거든요. 심지어 제가 엊그저께도 몸이 안 좋아서 링거 맞았는데 멍자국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거 아예 못 보고 맞거든요. 보는 순간 갑자기 이제 막 속 메스껍고, 와, 근데 진짜 이게 바로 내리사랑인가요? 진짜 얘 주사를 내가 맞춰줬네. 이게 모성애인가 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에피소드가 있는데, 여기 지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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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금 얼음물 보이시죠? 제가 진짜 아직도 기억나는 게, 얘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이제 산책 처음 나온 건 아니고 산책 나온 지 한 일주일? 이주일 정도 됐었을 때 여기 지금 얼어있어, 얼어있는 건데 원래는 봄이나 여름에는 흐르는 물이거든요. 근데 이제 산책하다가 얘가 여기를 점프해서 들어간 거예요. 와, 근데 이거 여기서 꺼내려면 제가 건져, 들어가서 건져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몸 다 젖고 여기 완전 진짜 물 지저분했는데 낙엽 다 쌓이고 이제 안고 그러고 이러고 집까지 갔어요. 어, 진짜 어릴 적에 막 여기서 점프해가지고 여기서 수영 물고기 있는 거 보고 물고기 이렇게 막 잡는다고 들어가서.
선생님, 호리씨, 저 좀 봐주세요. 호라! 또 모른 척한다, 모른 척. 어디, 다른 데 먼저 가지 마시고요. 이제 가야지. 가지요. 가자, 가자. 응, 가자, 가자. 가자. 이렇게 끝. 오늘은 이만 끝이에요. 또 안 쳐다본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은 제 쉬는 날이라서 쉬는 느낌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, 생각보다 너무 바빴던 것 같아요. 밥 먹는다고 바쁘고, 핸드폰 확인한다고 바쁘고, 잠깐 일 본다고 바쁘고, 산책한다고 바쁘고, 가만히 누워있기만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쉬는 날은 진짜 최고. 쉬는 날이 짱이에요. 자꾸 몸이 내려갑니다. 이렇게 곧 잠이 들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지금 제가 카메라가 보는데 너무 잘 먹어서 그런지 얼굴이 기름과 이 때깔이 어, 분해 장렬. <laughs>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여기 구독, 또 다음 영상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여기 아래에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그럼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뵐게요. 전 진짜 쉬러 갑니다. 굿나잇!